네. <clears throat> 유일한 위로, 유일한 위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좀 길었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나서부터의 길을, 출애굽 이후의 길을 자세하게 기록한 것입니다. 모세 오경에 기록된 그 출애굽 이후의 길을 가장 자세하게 쓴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출애굽시키셨고요, 광야에서 사십 년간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약 사십 년간 되는 그, 그 인도의, 인도하심의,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가 돌아보게 하시고 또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소망을 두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절은 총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서론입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쭉 지명을 말합니다. 근데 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그 장소와 함께 거기에 있었던, 거기서 있었던 내용, 사건들까지도 말하고 있고요. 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단순하게 어디를 떠나 어디에 진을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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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한 스무 절 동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지명들은 참 이해가 안 되고 참 낯선 단어입니다. 뭐 하세롯을 떠나 립마에 진을 치고, 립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리사, 그엘라다, 세벨, 하라다, 또 뭐죠? 마켈로, 다핫, 데라, 미카, 아무튼 이런 식으로 굉장히 우리에게 낯선 그런 지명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이것을 기록한 모세와 기록을 읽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달랐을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그 역사를 소재로 한 영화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죠? 역사를 소재로 한, 역사를 배경으로 한 명량. 네. 잘 안 들리네요, 여기가. 네. 네. 그 영화들 속에서 등장하는 지명과 배경이 익숙한 사람이 있고요, 낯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실제로 경험한 사람이 있고요, 말로 듣고 글로 읽어서 간접적으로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최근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택시 운전사라는 영화 아시나요? 네, 택시 운전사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다들 보셨나요? 네, 계속 개봉하고 계속 상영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곳에 이제 지명과 그 광주라는 그 도시의 배경에 지명과 또 그 당시에 있었던 상황들이 아직도 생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 기억을 돌아보며 그 영화를 보고 그 기억을 되새기고요, 사람의 잔인함을 말하고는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그때 뭐가 있었고 그때 뭐 어땠고 저쨌고 계속 이렇게 막 많은 이야기들을, 더 많은 이야기들을 풀어내고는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본, 읽은 이 말씀도, 이 말씀을 기록한 모세도 바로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록을 읽은 이스라엘 백성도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익숙한 지명입니다. 장소를 기록할 때마다 그곳에서 있었던 일들이, 그곳에서 일하셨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때 그곳에서 있었던 일을 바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년 일 년을 시작하면서 꼭 세우는 계획이 하나 있죠. 어떤 거죠? 네? 다이어트! 네, 다이어트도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성경 일독이 있습니다. 무조건 성경 일독을 하겠다, 이번에는. 내가 매일매일 성경을 세 장씩 읽어나가면은 일 년이면 다 읽을 수 있다. 그리고 또 어떠한 성경 읽기표는 쭉 읽어나가면은 구약 한 번, 신약 두 번 읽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보통 멈추는 데가 레위기에서 멈추곤 하죠. 뭐 레위기를 잘 넘어왔어요. 그럼 민수기에서 또 멈춥니다. 민수기 시작부터가 굉장히 <laughs> 이걸 왜 써놨는지 잘 모를 정도로, 우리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그래서 거기서 멈추곤 합니다. 다행히 오늘 본문의 지명들은 대다수가 출애굽부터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도하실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본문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이곳에서는 애굽 전체가 울음으로 가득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당당하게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큰 권능 덕분에 그들은 당당하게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 지명, 바로 그 지명인 라암셋을 쓰면서 모세는 그때 일하셨던 하나님의 큰 일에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고요, 찬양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을 거쳐서 계속 썼나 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에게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들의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뒤로 돌아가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뒤에는 애굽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 상황은 출애굽기 십사 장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가장 큰 구원을 경험합니다. 팔 절에서는 간단하게 바다 가운데를 지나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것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바로 그 하나님 말입니다. 그리고 팔 절과 구 절로 넘어갑니다. 마라에 이르렀습니다. 그 쓴 물이 있었던 그 마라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목이 마른데 물이 써서 불평을 막 퍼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물을, 그 쓴 물을 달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엘림에 이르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라와 같은 어려움도 주시지만 엘림과 같은 위로와 쉼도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영화에서 나오는 이거 있죠. 스파르타! 하는 사람 있죠. 막 스파르타 이러면서 뛰어! 막 이런, 이렇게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길 가운데 그렇게 막 세게 밀어붙이실 때도 있고 힘드신 곳으로 인도하실 때도 있지만 쉴 곳도 분명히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광야에 이릅니다. 그들은 여기서도 불평불만을 퍼붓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물이었죠. 지금은 고기를 먹고 싶다고 불평합니다. 그 고기를 먹고 싶다는 그 불평 앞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먹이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르비딤에 이릅니다. 르비딤. 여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워했을까요? 불평했을까요? 불평했겠죠. 네, 또 불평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도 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네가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바위에게 명령해라. 그러면 물을 내주겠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모세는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지팡이를 들고 어떻게 했죠? 네, 바위를 두 번 내리칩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마실, 그리고 백성의 그 가축들이 마실 물이 나왔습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네, 그리고 시내 광야로 넘어갑니다. 시내 광야에서는 일 년간 시간을 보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요, 계명도 주시고요, 율법도 주시고요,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을 구별하셨습니다. 이러한 영광 중에서 아론을 중심으로 금송아지 숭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으로 삼천 명이 죽임을 당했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경험합니다. 제가 아까 잘못 말했습니다. 르비딤에서 바위를 두 번 친 게 아니고요. 그 이후에 나오는 거예요. 네, 아직 바위를 두 번 치지 않았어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십육 절에는 이름도 어려운 기브롯 핫다아와 라는 곳이 등장합니다. 이제 민수기로 넘어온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넘어서 민수기로 넘어왔습니다. 그곳에서도 여전히 백성들은 불평합니다. 만나가 지겨워서 하나님께 고기를 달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때는 늘 그들의 불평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던 모세가 함께 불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마어마한 메추라기를 보내셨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아직 그들이 그 메추라기를, 그 고기를 씹기도 전에, 이빨 사이에 끼기도 전에 큰 재앙으로 그들을 치십니다. 탐욕으로 인해 죽은 그곳, 그곳이 바로 탐욕의 무덤이라는 의미를 가진 기브롯 핫다아와입니다. 그 이후에 어디를 떠나고 진치고 떠나고 진치고 떠나고 진치고를 넘어서 오늘 본문의 끝인 삼십칠 절로 갑니다. 가데스는 미리암이라는 여선지자가 죽어서 묻힌 곳입니다. 그리고 가데스의 므리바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불순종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듣게 됩니다. 사십 년간 가까이 인도했던, 사십 년 가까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인도했던 모세의 잘못이었고, 그래서 이 지명을 기록했던 모세는 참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이 기록하라고 하셨고요. 또 이들이 기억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 절부터 삼 절부터 삼십칠 절이라는 그 긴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사십 년 가까운 그 여정을 우리는 십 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살펴봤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분명한 목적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목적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그곳으로 인도하실 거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들은 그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었고요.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을 계속해서 늘어놓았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임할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의 목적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분명히 목적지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잊고요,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을 계속하여 늘어놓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키셨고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는 고백할 수 없는 일들의 연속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덮으시고 인도하셨듯 우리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오히려 죽어 마땅한 우리의 그 죄를 이미 예수님께서 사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너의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자기 백성의 죄를 덮으시고요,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요, 늘 찬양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오직 은혜로만 살아간다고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 하나님을 만나뵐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으니 의롭다고 칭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 성경의 마지막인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 내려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이 땅에 하나님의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곳에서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이곳에서 살아갑니다. 이곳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면 이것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걷던 그 길은 온갖 위험이 있던 곳입니다. 불뱀도 있었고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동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도 가장 큰 위로입니다. 아니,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오직 유일한 위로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일 문답은 이렇게 묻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고요. 그 답은 굉장히 길게 써 있습니다. 몸과 영혼을 가진 나는 삶과 죽음 둘 다에 있어서 나의 것이 아니라 나의 신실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들을 위한 값을 완전히 지불하셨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로부터 구원하셨으며 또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없이는 머리털 하나도 내 머리로부터 떨어질 수 없도록 나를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만물도 또한 나를 섬기되 나의 구원을 위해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내게 자신의 성령을 통해서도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그분을 위해 자발적이고 준비된 삶을 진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유일한 위로입니다. 좀 긴 대답이었습니다. 그러나 간단히 말하자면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바로 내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사실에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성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늘 보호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의 확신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유일한 위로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것이라는 이 사실이 우리의 유일한 위로입니다. 우리는 오늘 민수기 삼십삼 장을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출애굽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하여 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백성들은 여전히 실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올, 올 그 세상에서도 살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그 삶을 늘 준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약한 세대에서 건지시려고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산 백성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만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도우심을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늘 가는 밝은 길을 함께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 길 위로 걸을 때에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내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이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참된 위로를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